있도록 제안하는 프로그램이고요. 굉장히 쉽고 건강한 프로그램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일반 다이어트하고 이제 틀린 점은 뭐냐면 저희 제품은 무조건 굶는 다이어트는 아니에요. 그래서 굶어서 다이어트 하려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굶는 다이어트는 아니고, 그리고 무리한 체중 감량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제품은 그 체중을 감량하는 프로그램은 아니에요. 그래서 체지방률을 낮추는 거죠. 그리고 근육량을 올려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는 체중 조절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다이어트하고 차이점이 뭔지 요번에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제품은 근육량을 적절한 비율로 조절해주고 그 다음에 체지방률을 낮춰주는 건강한 다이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비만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음식은 많이 섭취하는 에너지는 굉장히 높고, 근데 신체 활동은, 소비 활동은 에너지는 적기 때문에 이게 이제 비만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첫째 이제 칼로리 과다 섭취거든요. 근데 칼로리를 주로 이제 탄수화물이라든가 아니면 지방, 그다음에 흰 밀가루, 흰 설탕, 흰 밥 뭐 이런 거로 이제 단순한 섭취를 통해서 과다 섭취를 하고 소비량은 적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살이 찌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 탄수화물이나 지방이나 뭐 이런 것들은 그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많이 그 연소시켜줘요. 태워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비타민, 미네랄은 부족하고 탄수화물은 굉장히 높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나머지 태워주지 못한 나머지가 지방으로 쌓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지방이 이제 악성 지방으로 변해버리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나타나는 거고, 비만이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심한 스트레스. 요즘에 이제 스트레스 받는 사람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 스트레스가 그 신진대사를 장애를 해요. 그러니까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음식 섭취한 것이 원활하게 잘 작동이 돼야 되는데 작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게 지방으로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비만으로 생기는 거고, 그 다음 세 번째가 운동 부족이에요. 운동이 이제 많이 하는 것보다 이제 적당히 해줘야 되는데, 운동을 조금 적당히 안 하면 이제 에너지 소모가 부족하겠죠. 소모 에너지가 부족하겠죠. 그리고 기초대사량이 저하돼요. 일반적으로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제 많이 먹는데도, 저보다 많이 먹는데도 그분은 살이 찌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기초대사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에요. 기초대사량이 뭐냐 하면 그 가만히 있어도 소모되는 에너지거든요. 근데 기초대사량이 굉장히 떨어진 사람은 조금만 먹었는데도 가만히 있어도 소모되는 에너지가 적기 때문에 살이 찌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로 변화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물 섭취 부족이거든요.
그 물도 굉장히 신진대사를 떨어뜨려요. 그 물 흡수가 잘 돼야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돌아가면서 이제 혈당도 굉장히 이렇게 좀 안정화시켜주는데, 이게 물 섭취가 부족하게 되면 신진대사로 저하되고 혈당량이 저하되기 때문에 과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물 섭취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물도 같이 TR90 할 때는 물도 많이 섭취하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비만에 이제 많이 이제 이 계신 분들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비만이 많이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른 비만이신 분이 있죠. 자기는 이제 말랐기 때문에, 겉으로는 굉장히 말랐기 때문에 자기는 건강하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건강을 이제 소홀히 하고 관리를 소홀히 하고, 그런데 이런 사람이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더 위험하다는 거죠. 마른 사람이 그 팔다리 같은 거 마르고 뭐 전체적으로 말라 보이는데 근데 배는 볼록한 거. 이게 내장지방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이게 더 위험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이제 다이어트에 실패한 진짜 이유를 보면요. 그게 뭐냐면 나는 조금만 먹었는데도 살이 찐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실질적으로 조금만 먹었는데도 나는 그냥 살이 많이 찌는 그런 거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이제 보면 대부분 문제는 비만 DNA라는 게 있어요. 근데 뚱뚱한 사람이 많이 갖고 있는 악성 지방세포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바로 그 비만 DNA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물만 먹어도 살찐다고 해요. 그건 뭐냐면 유전자 변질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유전자가 변하면 세포 기능이 떨어져요. 세포 기능이 떨어지면 비만을 초래하는 거죠. 그래서 그 체중 조절에 관여하는 유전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체중 조절에 관여하는 유전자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렙틴 유전자라고 해요. 이 렙틴 유전자는 뭐냐면 지방 연소를 촉진하고 식욕을 억제시켜주는 그런 유전자예요. 그래서 비만을 억누르고 혈당을 떨어뜨리는 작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 그 대부분의 이제 그 물만 먹어도 살찐다는 사람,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유전자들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죠. 그리고 이제 아디포넥틴 유전자라는 뭐냐면 이건 같은 경우에는 그 혈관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콜레스테롤이나 혈당을 조절하는 그런 유전자예요. 근데 이 유전자가 이제 결핍된 분이 있어요. 결핍된 분 같은 경우에는 대사증후군 같은 이런 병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그 지방세포에 방출되는 호르몬이 있는데 그 호르몬의 인으로 해서 이제 당뇨병이라든가 동맥경화증, 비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디포넥티라는 유전자가 굉장히 적은 사람, 결핍돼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병들이 많이 생기고 대사증후군 같은 거 생기고, 그 다음에 그 비만이 많이 오는 거죠. 물만 먹어도 그런 체질이기 때문에 물만 먹어도 생기는 그런 그 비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악성 지방세포는 그 독소와 그 몸에 이제 독소 같은 거, 혈관에 독소 쌓인다든가 이 몸에 독소가 굉장히 많이 쌓이는 사람들 있죠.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생성이 많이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가 그 비만으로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제 저희 제품은 이제 그 여러 사람들이 권하길 뭐라고 얘기하냐면 살을 찌지 않는 체질을 변화시켜 줍니다. 그게 뭐냐면 비만 DNA를 리셋시켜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회사는 그 정상 체중을 유지하도록 하는 유전자를 세계 최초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그 유전자를 그런 그 저기 그 에지락이잖아. 에지락 TR90잖아요. 그 성분을 이 다이어트 제품에 첨가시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제품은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굶는다든가 아니면 이제 무리하게 막 스트레스를 받는다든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근본적인 유전자, 아까 그 유전자 두 개 있었잖아요. 그 유전자를 근본적으로 리셋시켜주기 때문에 이 제품만 복용을 하고 하게 되면 비만 DNA를 리셋시켜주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 회사가 2011년 12월에 라이프젠이라는 회사를 인수를 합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뉴스킨하고 비만에 관련된 DNA 군락, 유수진 클러스터라는 이런 거를 규명을 해서 그 제품이 이제 그 유전자를 찾아서 그 세포 속에 이제 그 뭐냐면 세포 속의 미토콘드리아에 대한 그 부분에 오랜 과학적 연구에서 비만에 관여하는 100여 개를 요소를 분석을 했어요. 비만에 관여되는 100여 개를 분석을 해서 지방 대사라든가 근육 증가, 뭐 식욕 억제 이런 세 가지 분류를 이제 부분을 분류해가지고 나온 제품이 TR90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비만 DNA를 리셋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체질을 개선시켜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반 다이어트와 틀린 거죠. 일반 다이어트 경우에는 그 근육량이 떨어지고 그 체중만 떨어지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요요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한 뭐 2, 3년 되면 그 전에 몸무게보다 더 많이 쪄 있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근데 저희 제품은 그런 제품이 아니라 그 비만의 DNA를 리셋시켜주고 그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을 변화시켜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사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 회사가 이제 2021, 지금 21년이잖아요. 지금 1월 달인데 저희가 2월 달이 되면 저희가 보상 체계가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그 전에는 저희가 대리점 되는 게 한 뭐 600만 원 정도, 600만 원 이상 정도 매출을 해야 대리점이 되는데 2월 달부터 어떻게 바뀌냐면 지금 다이어트 드시잖아요. 그 다이어트가 한 1000포인트, 159만 원 정도 되는데 그게 1000포인트 되거든요. 근데 그 두 세트만 해도 대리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 먹고 한 사람 더 먹게 하면은 바로 대리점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2월 달부터 나 먹고 그 다음에 한 사람 내 몸 건강해지고 그 내 몸 비만 DNA를 리셋시켜서 건강한 몸이 되고 나같이 건강해지고 싶은 사람, 이 사람은 이렇게 건강해주고 싶은 사람 한 명만 더 그 TR90를 권하게 되면 대리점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2월 달에 나는 대리점이 되고 3월 달부터 두 명의 나와 똑같은 이런 TR90를 하고 싶은 사람, 아니면 몸을 변하고 싶은 사람, 아니면 건강해지고 싶은 사람, 아니면 당뇨나 뭐 이런 것 질병 대사 질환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 그런 사람 두 사람만 2월 달에 찾으면 나와 같은 사람 두 사람을 찾고, 그 다음에 3월 달에 두 명 3월 달에 두 명 찾고, 4월 달에 또 두 명 찾고, 그 두 명 찾은 사람은 또 두 명을 찾고, 이렇게 두 명, 매달 두 명씩 찾게 되면 6월 달에 되면 54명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한 달에 1,000만 원씩 벌 수 있는 이런 일이에요. 그러니까 건강해지고 이런 제품, 훌륭한 이런 제품을 남들한테 한 달에 두 명씩만 권하게 되면 6월 달에 돼도 내가 1,000만 원의 수입을 벌 수 있는 이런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상 말씀 끝내고요. <laughs> 제가 화면을 다시 볼게요.